탈모 Q&A를 해볼게요.
머리카락 세세요? 얼마나 빠졌는지?
100가닥 세셨죠, 저번에?
세면대에서 이렇게 하면 떨어진 걸 보면서 마음이 아파요. 못 본 척해요, 막 못 본 척. 그리고 손을 치우고 막 진짜 나는 일론 머스크라는 분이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달라고 화성에다가 자꾸 사람을 보내요. 있는 머리나 안 빠지게 왜 해주지? 아니 오늘 뭐 합니까?
선배 요즘 댓글 보셨어요?
안 봤어요. 글 못 읽어요.
아니 요즘에 회춘했다, 젊어졌다, 머리숱이 많아졌다, 가발이냐 <laughs> 댓글이 매 회차 달리고 있어요.
네. 그러면 성공했네.
뒤에 한번 보시면 변천사를 저희가 붙여놨어요.
아이고야. 저 때가 내가 몇 살이지? 26살. 전국 퀴즈 열전이라고 라디오 할 때. 그래서 실로폰을 들고 있잖아. 이때는 무한도전 할 때니까 39?
머리를 앞으로 미신 건 아니죠?
아, 민 거 아니고 저거는 볼록렌즈 비슷하게 그걸로 찍어서 그런 것 같아. 이거는 우리 아버지 사진 가져왔어. 그 좋은 사진도 있는데 왜 눈 감고 있는 걸 가져왔어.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요즘 윈터한테 받은 거 아니야. 좋게 나왔네. 에이.
머리가 제일 많이 빠졌던 시기가 있어요?
30대 초반부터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30대 초반부터. 하루에 보통 한 60개 정도 빠지는 게 정상인데 난 한 100개 빠지더라고. 그 세수하거나 머리 감을 때 또 날아가는구나, 또 나가는구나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오늘 이거 왜 물어보는 거예요?
탈모 Q&A를 해볼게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그래서 저희가 게스트들한테 미리 커뮤니티랑 인스타로 댓글이랑 질문을 받아놨어요.
아, 나는 이거 이쪽 전문가예요. 예.
첫 번째 질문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
분명 풍성했던 것 같은데 왜 머리가 점점 빠지시는지 너무 안타깝습니다. 혹시 유전은 아니죠? 글쎄요, 이게 저는 스트레스성 좀 탈모 같아요. 남성 호르몬이 좀 과다 분비되고, 왜냐면 목소리 자체가 좀 굉장히 좀 남성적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테토남, 테토남. 예. 애견이 전혀 없어요. 남편 머리숱이 너무 없어요. 특히 정수리. 제가 봤을 땐 상당히 많이 진행된 것 같은데 임신 준비 중이라 약을 먹일 수도 없고 추천하시는 방법 있으실까요? 라고 하셨는데 1년 동안 아이 낳기까지 준비하는 동안 머리 다 빠질 수 있어요. 순간 다 날아가거든요. 저는 뭐 25년 동안 이 약을 먹었고요. 아이도 뭐 잘 낳아서 잘 키우고 있고 약을 드셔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
선생님, 종로도 갔어요?
종로를 왜 가요?
종로 유명하잖아요.
아, 거기는 종로가 왜 유명하냐면 먹는 탈모약은 다 똑같아요. 근데 거기는 이제 대량으로 사면 싸게 해줘요. 그래서 거기에 가는 거지 약은 똑같아요. 예. 왜냐면 처방전이 있어야 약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종로에 그런 약이 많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찐 탈모 샴푸 추천해 주세요. 인터넷에서 추천한 것들은 효과가라고 해주셨는데 이번에 제가 블랙포레 탈모 샴푸 PPL이 들어와서 제가 좀 직접 받아가지고 미리 사용을 좀 해봤습니다. 예.
일단 저는 저 파란색하고 네이비를 써봤는데 이게 굉장히 쿨해요. 두피열을 좀 이렇게 내려주거든요. 그 탈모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두피열이에요, 두피열. 실제로 제가 한번 손을 씻고 온도 변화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저 태음인이거든요. 일로 해보세요. 예. 너무, 너무, 너무 낮잖아.
진짜?
에어컨이 있어서 좀 추운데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되고 자가 발포 기능이 있어서 물을 안 대도 이렇게 문지르면 거품이 납니다. 어우, 시원한 향이 확 올라오네. 예. 시원한 감이 확 있어요. 재보세요. 1도 이상은 떨어진 것 같아, 최소.
11.8도.
1도 떨어졌다.
지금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는데 1도면 상당히 강한 거죠. 예.
물로 손 헹구고 바로 온도 재볼게요.
이렇게 머리 감으면 안 가. 이게 두피 아니에요. 자, 해보세요.
오!
오.
2도 떨어졌어요.
손등이가 이 정도지 머리 <laughs> 감고 재면은 확실히 시원함을, 쿨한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. 예. 이게 보시다시피 거품이 굉장히 잘 납니다. 이게 그 고밀도 미세 거품이 나게끔 되어 있거든요. 확실히 거품이 풍성하고 세정력이 좋습니다. 이 숱이 적으면은 두피 각질, 비듬 이거 관리하기 힘들거든요. 이 네이비색 샴푸가 그런 거에 도움이 되는 바로 샴푸입니다. 제대로 된 샴푸만 잘 써도 탈모를 좀 더디게 한다든지 좀 완화하는데 진짜 도움이 됩니다. 꼭 좀 제대로 된 제품을 사서 예, 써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한 머리 두 냄새 안 나시나요? 라고 하셨는데 감으면 머리가 자꾸 빠지잖아요. 그러니까 앞에만 살짝 감고 나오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 한 머리 두 냄새가 나는 건 맞아요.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다. 지금은 그냥 한 머리 원 냄새 납니다. 원 냄새. 예. 자, 탈모에는 저녁에 감고 말리고 자는 게 좋아요? 아니면 아침에 감는 게 좋나요? 라고 하셨는데 하루에 뭐 두 번 정도 아침 저녁으로 감으셔도 괜찮다고 합니다. 근데 사실 두 번 감으면 또 그만큼 빠져요. 저는 한 번만 감습니다. 예. 잘 때 진짜 깔끔하게 잘 말려야 돼요. 그거 있다, 맞아. 찬바람으로 말리는 게 좋아요. 실오라기라도 잡으려면 그런 방법들을 써야 돼요.
머리카락 세세요?
100가닥 세셨대, 저번에.
세면대에서 이렇게 하면 떨어진 걸 보면서 마음이 아파요. 못 본 척해요. 막 못 본 척. 그리고 손으로 치우고 막 그래요. 진짜 나는 일론 머스크라는 분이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달라고 화성에다가 자꾸 사람을 보내요. 예, 있는 머리나 안 빠지게 왜 해주지. 로봇 만들지 말고 머리 안 빠지는 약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예. 아, 저는 사실 빗을 사용하진 않아요. 왁스를 조금, 아주 조금 발라가지고 이게 스타일링만 하지 빗을 쓰진 않습니다. 예. 아침에 탈모약을 먹고 그리고 저녁 때 세정 깨끗하게 하고 탈모를 위해서 좀 잠을 좀 많이 자는 편이에요. 잠을 많이 못 자면 역시나 머리가 많이 빠져요. 예, 피곤하니까. 예.
탈모 때문에 피했던 음식이 있나요? 술을 드시면 열이 올라오니까 되도록이면 먹지 말라는 거는 안 먹는 게 좋고 영양가는 골고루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맥주 효모나 비오틴, 마유 기름, 검은콩 탈모에 효과가 있나요? 라고 하셨는데 머리가 나고 자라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에요. 실제로. 저것 때문에 머리가 나고 안 빠졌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. 다 해봤으니까. 다 해봤어요. 얼마를 먹어야 머리가 안 빠질지 저걸 먹고 대체 맥주 효모를 얼마나 먹어야 될지 탈모 자가진단할 때 체크리스트는 어떤 게 있는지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병원에 방문을 해야 할까요? 라고 하셨는데 남이 알아보기 시작하면 늦어요. 빨리 가서 체크하시고 약 드셔야 돼요. 예, 약 드셔야 돼요. 그 사실 이제 모발 이식도 있고 많이 있지만 그 두피 문신이 있어요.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으니까
두피 문신을 추천하세요?
일단 저희 매니저는 문신을 했고요.
<laughs>
길면 3년, 짧으면 1년 정도 가는 문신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잘 찾아보시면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예. 탈모 때문에 헤어스타일에 제한받은 적이 있나요? 라고 하셨는데 당연하죠. 머리가 빠졌는데 젊은 역할을 어떻게 합니까? 예? 염색이나 퍼머 이런 것들 하기가 좀 부담되고 지금도 흰머리가 좀 있는데 염색을 안 하고 이제 좀 이렇게 칠을 커버를 했죠. 커버.
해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세요?
저는 아이돌 머리 하고 싶죠. 아이돌 머리. 예전에 원빈 머리 있잖아요. 이렇게 스프링 같이 이렇게 빠마하는 거 있잖아요. 그래, 뭐 저런 것도 해보고 싶고. 맞아, 맞아. 안 되더라고요. 뭐.
다음 생에는 꼭 이루시기를.
다음 생이 어딨어. 끝장났지. 아, 흑채 얼마냐고요? 천차만별이에요. 흑채도. 가격이. 30년 전에는 이제 일본 거하고 미국 게 많았는데 그거는 제가 처음에 이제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죠. 흑채를. 그걸 계속 쓰고 있고.
그 맨날 시더코디님이 뿌려주시는 그 흑채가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요.
예. 시덕아! 흑채가 좋아! 이런 제품인데 여기 거울 있잖아요. 그래서 거울을 이렇게 보고 뿌리면 이렇게 누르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. 인터넷에 박명수 치면 다 나와요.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팔려고 한 거 아니에요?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잘 팔려요. 예.
그거 아직도 팔아요?
당연하죠. 지금 계속 잘, 성황리에 잘 팔리고 있어요. 만든 지가 20년이 넘었죠. 예.
그럼 궁금한 게 흑채 진짜 검은 땀 나요?
뿌린 다음에는 이제 미스트라고 해가지고 고정시키는 게 있거든요. 예. 그걸 뿌리면 좀 괜찮은데 뭐 없을 때는 스프레이를 좀 뿌리기도 합니다. 예. 비가 오면 당연히 흘러내릴 수 있겠죠. 예. 그건 조심해야죠.
그럼 선배님 무조건 저녁에 감고 주무시겠네요, 뭐.
아, 당연히 저희 무조건 감고 자죠. 안 그러면 베개잎이 시꺼매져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런 좋은 샴푸를 써야 돼요. 세정력 좋은 걸로. 이건 pH 몇이에요?
4.5에서 6.5.
약산성을 쓰기 좋아요. 예. 그래서 좀 7 밑으로 좀 쓰시는 게 두피에는 좋다. 세면 각질이 많이 생기더라고. 되레. 머리를 아예 밀면 다시 잘 자랄까요? 전혀 그렇지 않죠. 예. 모낭이 없잖아요. 머리는 한 군데에서 세 번밖에 안 나요. 그러니까 빠지면 당연히 나이가 들어서 이제 머리가 안 나겠죠. 차라리 밀고 다니겠다 하는 분도 계시거든요. 밀고 후회하는 사람 무지하게 봤어요. 밀려면 준비를 좀 하고 미세요. 아시겠죠? 예.
머리가 없으면 더 덥나요? 아니면 더 시원하나요?
머리가 없으면 춥죠. 여름에 더 뜨겁고 겨울엔 춥죠. 당연히.
이사님 테슬라 타면 여기 뜨겁다고.
머리가 누가 빠지래요? 형, 심어도 결국 빠지는 건 똑같지 않나요? 심어도 다시 빠진다는 말을 들어본 것 같아서 궁금합니다라고 하셨는데, 머리를 심는 것은 남자를 기준으로 이 뒤통수 쪽이 이제 머리가 잘 안 빠져요. 모낭을 띄어서 이 앞에다가 심는 거예요. 나중에 보면은 심은 머리 가만히 있고 옆머리가 다 빠져요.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돼요.
심은 머리는 안 빠지나요?
심은 머리는 안 빠지죠. 빠지더라도 이제 아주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빠지겠죠. 그러니까 머리를 심은 다음에 옆머리들이 안 빠지도록 관리를 잘해야죠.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건 또 아셔야 돼요. 모발 이식을 하면 예전에 자연적인 그 모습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. 사람이 인위적으로 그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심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만 심으면 다 일자로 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느 때 머리 옆으로도 나야 되니까 이런 것까지 계산하는 게 많이 해보신 분들 전문 지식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꼭 체크하셔서 정말 잘하는 곳에 가셔야 됩니다. 예.
경북대학교가 유명하다던데.
모발 이식뿐만이 아니고 경북대학교에서 그 탈모와 관련된 그런 분야를 오래 공부를 하셨고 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그쪽이 좀 유명해요. 예.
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무조건 본인 머리로만 해야 되는 거죠?
돈을 내세요. 진짜 좋은 질문이에요. 예. 거부반응 일어날 거 아니에요. 장기도 이식 받으려면은 얼마나 많이 이렇게 합니까? 근데 머리카락을 다른 사람 걸 갖다 심는다? 이론상으로는 안 돼요. 자기 건 자기 걸로 해야 돼요. 예.
세포를 만드는 기술은 아직 발달이 안 된 거죠.
아직까지는 머리가 나는 약은 없어요. 그리고 탈모가 되는 이유는 노화되는 거예요, 노화. 그거는 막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우리가 아무리 과학이 발전해도 사람이 늙는 걸 어떻게 막습니까? 그래서 머리가 빠지는 거를 약을 개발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산화나 신체가 늙는 거를 방지하면 머리도 안 빠지겠죠. 얼마 전에 최신 소식으로 하나 있어요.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설탕을 머리에 바르는 거예요, 설탕. 우리 생각하는 그 먹는 설탕이 아니에요. 설탕인데 거기서 이제 몇 가지의 뭐 그 구성 요소가 빠진 쥐한테 발랐는데 쥐가 머리가 엄청난대요. 쥐. 미녹시딜이라는 약이 있거든요. 그거만큼의 효과가 좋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좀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예.
질문 있어요.
네.
그 방금 말씀하신 그거는 뭐예요?
예, 미녹시딜. 그거는 제가 의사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걸 괜히 저 욕도 먹어요. 아, 이거는 알고 있는 걸로만 말씀드릴게요. 피가 잘 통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렇게 머리가 더 이렇게 금방금방 자랄 수 있게.
그 약은 오래 이렇게 먹어도 약발이 똑같이 이어지나요? 아니면 좀 떨어지기도 해요?
아, 처음 약발이 잘 받고 이게 서서히 떨어져요. 이렇게 떨어지긴 해요. 예. 근데 안 먹으면 완전히 떨어지는데. 아, 머리가 좀 없어도 귀여운 이유나 비법은요? 뭐야 이게?
남한테 해코지 안 하고요. 착하게 살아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.
이제 마무리할 건데요.
아, 더 하고 싶은데요.
조언해 주실 말씀 있으세요?
덜 빠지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가장 덜 받아야 되고요. 그리고 올바른 그런 그 헤어 제품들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가장 편하고, 예, 좀 쉽게 그나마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블랙포레 샴푸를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써보시고 안 맞으면 쓰지 마세요. 그리고 모든 복용하는 약들은 바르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꼭 피부과 선생님들하고 꼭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게스트들, 자, 블랙포레로 탈모 예방 하시기 바랍니다.
저 마지막 질문입니다. 혹시 머리 심으셨나요?
잘 지내셨어요?
너 어떻게 지냈어? 너 이쁘다. 그래, 옛날 똑같다.
요즘도 사진 좀
안 찍지, 요즘은.
아닌데 여러 명 많이 찍어주신 거 봤는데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쁘다.
약간 아닌 것 같아요.
자, 이상하게 잘. 미안해. 내가 연습해서 올게. 연습해서 올게. 미안해. 감사합니다. 구독하란 말이야. 감사합니다. 뭐해 지금? 구독해!